안녕하세요, 뮤직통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영상을 빠르게 찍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임영웅님이 4억을 기부를 했죠. 산불 피해에 쓰라고 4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총 누적 금액 21억 원을 지금까지 기부를 했는데요. 그 내용 한번 살펴보면서 각 언론사나 뭐 이런 데 올라오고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임영웅 산불 피해 4억 원 기부, 누적 기부 금액이 21억 원 돌파를 했습니다. 임영웅님이 사실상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2020년 미스터트롯 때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로부터 5년 동안 지금 이만큼을 기부를 한 겁니다. 제가 사실 여러 가지 많은 사람들, 많은 뭐 기자분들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세게 얘기한 적이 사실은 없어요. 그런데 좀 요즘 너무하다 보니까 또 누리꾼들의 어떤 행동들도 좀 너무하다 보니까 그 댓글 다는 수준들이 좀 있잖아요. 그러면 어쩔 거예요? 이렇게 임영웅이 기부하면 뭐라고 얘기할 거예요? 여기에다가는. 예? 그렇습니다. 좀 말 조심하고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가수 임영웅이 전국적으로 발생한 산불 피해 복구에 써달라며 4억 원을 기부했다. 기부금은 3월 28일 팬클럽 영웅시대 이름으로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전달했다. 이번 기부는 임영웅이 3억 원을 그리고 소속사 물고기 뮤직이 1억 원을 보탠 것으로 피해를 입은 이재민 구호 활동과 복구 작업에 사용된다. 임영웅은 산불로 인해 일상을 잃고 진화 작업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한다며 안타까운 마음을 전했다. 임영웅은 가수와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다. 이번 기부를 포함해 임영웅과 소속사가 팬클럽 영웅시대의 이름으로 사랑의 열매에 전달한 누적 기부금은 21억 원에 이른다. 특히 경북 울진, 강원 삼척 산불 피해 지원, 그리고 집중호우 피해 긴급 지원, 저소득 취약계층을 위한 겨울나기 지원 등 다양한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고 2021년부터 꾸준한 기부를 이어오고 있다. 팬클럽 영웅시대 또한 사랑의 열매 나눔 리더스클럽에 가입해 정기적으로 기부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전국 각지의 봉사활동, 연탄 나눔, 취약계층 지원 등을 활발히 전개 중이다. 몇몇 기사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뭐 내용들은 같기 때문에 요 위에 제목들만 조금 언급드리면 MK스포츠에서 임영웅 산불 피해에 영웅시대 이름으로 4억 원 기부, 누적 기부액 21억 원 해가지고요. 요 내용들은 같습니다. 예.
내용들 보도자료이기 때문에 달라질 수가 없는 내용이에요. 요것도 뭐 스포티비에서 임영웅 역시 기부 히어로 산불 피해에 팬클럽 영웅시대 이름으로 4억 원 기부해서 이렇게 쭉 내용 거의 같죠. 그리고 조금 다른 내용이라고 한다면 임영웅 닮은 영웅시대, 완전 다른 이야기이죠. 영웅시대 닮은 임영웅, 임영웅 닮은 영웅시대. 산불 피해 기부, 제가 저도 소식을 전달드렸지만 이 영웅시대 분들이 임영웅님의 이름으로, 영웅시대 분들이 해피빈으로 5일간 지금 5억 원을 모금을 했습니다. 5억 원. 저도 여기 동참을 했고요. 26일부터 30일까지 닷새간 네이버 해피빈 콩기부 진행해가지고요. 불안한 마음 감싸주는 포근한 담요 돼줄 수 있길 희망합니다. 해가지고요. 가수 임영웅의 팬카페 영웅시대가 산불 피해 기부금으로 5억여 원을 마련했다. 모금은 전국 영웅시대 회원들이 지난 26일부터 30일까지 닷새간 네이버 해피빈 콩기부로 진행했다. 영웅시대. 갑작스럽게 닥친 산불로 소중한 생명을 잃고 삶의 터전이 한순간에 사라진 분들이 늘어나며 먼 발치에서 전해 듣는 것만으로도 안타까움이 커갑니다. 그 마음 우리가 함께 하겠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팬카페 영웅시대가 산불 피해 기부금으로 5억 5천여만 원을 마련했다. 모금은 전국 영웅시대 회원들이 지난 26일부터 30일까지 닷새간 네이버 해피빈 콩기부로 진행을 했다. 사실 이거 영웅시대 회원, 영웅시대 그 공식 카페 안에 요 있는 분들만 한 건 아니고요. 유튜브로 접하든 어떻게든 접하든 해서 영웅시대라고 본인을 지칭을 하진 않지만 임영웅님의 팬이고 임영웅님을 지지하는 분들이 이렇게 만들어낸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로는 역시 영웅시대 분들이 주축을 이뤄서 했고요. 저도 했고 뭐 많은 분들이 진짜 동참해서 5억 5천여만 원을 이렇게 마련했고 산불 피해 기부금으로 기부를 한다고 합니다. 여기 써있죠. 공식 영웅시대 해가지고 총 저금액, 뭐 요거는 기사에 나온 내용이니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그 금액에 대해서 제가 오픈하거나 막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조심스러웠었는데 기사에 나온 내용이니까요. 총 저금액이요 12억 정도 되고요. 지금까지 기부가 이렇게 전달되어진 것들이 7억 2천 정도 되고요. 그리고 5억 5천여만 원 정도가 지금 기부가 되어져 있습니다. 기부가 아직 넘어가지는 않은 상황이에요. 저금액의 56%가 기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총 요만큼에서 이만큼은 이미 기부가 되어져 있는 상황이고, 요걸 많이 모아서 임영웅님이 영웅시대 이름으로 기부를 한 것처럼 영웅시대는 또 임영웅님의 이름으로 기부를 할 텐데, 또 감사한 것은 아티스트보다 팬들의 이 팬들이 막 더 해가지고 아티스트 이름으로 더 큰 금액을 기부할 수 있어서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기부금은 모금을 시작한 지 이틀 만에 3억을 돌파했고요. 마감일인 30일 저녁까지 5억 원을 훌쩍 넘었습니다. 그리고 영웅시대는 제천 사고 당시에도 7억 2,700여만 원을 모금에 기부한 바 있습니다. 모금을 진행한 영웅시대는 우리의 마음이 모여 다시 삶을 일으킬 수 있는 희망이 되고 불안한 마음을 감싸주는 포근한 담요가 되어줄 수 있길 바란다고 밝혔다. 요거 그 더팩트 해가지고 강일홍 기자님이 쓴 글이에요. 예, 강일홍 기자님 매번 정말 감사합니다. 예. 근데 어떤 분들은 뭐 이런 이벤트만 있을 때 임영웅님이 기부한 거 아니냐, 뭐 뜨고 나서 하는 건 뭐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한번 요 내용을 좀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자, 임영웅님 나무위키에 아주 그냥 전반적인 것들만 다루는 게 사실은 나무위키죠. 철저하게 막 디테일하게 다루는 게 아닙니다. 이런 기사나 검색이나 이런 걸로 만들어져 가는 게 나무위키예요. 여기 보면 선한 행보 보이시죠? 선한 행보, 기부. 기부가요, 무명 시절서부터 2020년 3월 이후서부터로 나뉩니다. 볼게요. 자, 기부고요. 무명 시절. 흔히 인기를 얻기 시작한 후 혹은 자신의 자산을 어느 정도 축적한 후 기부를 시작하곤 하지만 임영웅의 선행은 사뭇 다른 면이 있다. 바로 무명 시절부터 꾸준히 그리고 조용히 기부와 봉사를 해왔다는 것. 월세가 밀려 군고구마를 팔던 시기에 월세의 몇 배가 되는 상금을 그대로 기부하기는 누구에게도 쉽지 않았을 것이다. 자신은 난방이 안 되는 방에 살면서 연탄 나르기 봉사를 수년간 계속해오고 미스터트롯 진당선이 된 직후 2시간씩 자며 전쟁 같던 스케줄 중에도 101명의 전 참가자에게 상품권과 더불어 자필 손편지를 일일이 써준 마음 씀씀이와 정성이 남달랐다. 그 기사가 있어요. 관련 기사들이. 그리고 상당수의 기부와 선행은 추후 타인을 통해 밝혀지고 있다. 2018년서부터 19년 작자들이란 기부 모임에서 함께 활동했던 일원인 PMK 기고 그래서 당시 임영웅은 경제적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던 중인데 그럼에도 100만 원이라는 돈을 기부해 놀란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요 내용들이 싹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임영웅님은 실제로 장애인들 관련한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기부를 했죠. 2016년이에요. 그러니까 영웅님이 뜨기 전인 거예요. 장애인 시설 수리 비용을 마련하는 자선 콘서트에 재능 기부로 출연했던 임영웅을 보고 관계자는 이렇게 말을 했다. 그때부터 영웅이는 남달랐어요. 라디오 방송에 게스트로 초대했었는데 그 어려울 때에도 남을 생각하는 마음이 깊었어요.
그 당시 많은 분들은 나눔과 희망을 준 신인 가수 임영웅을 기억해요. 그때부터 영웅이는 선한 복을 지었어요. 이 친구는 지금 지은 복을 크게 받겠구나라고 생각했죠. 저도 노래를 해봤지만 이런 후배는 본 적이 없어요. 2018년 KBS 아침마당 상금 100만원 후에 한 번 더 100만원 상당의 상품권을 기부했어요. 임영웅의 첫 희망의 홀씨였을 겁니다. 수도 없습니다, 솔직히. 무명 시절 임영웅은 형편이 어려웠지만 정기적으로 지역 인재를 키우는 장학금을 포천시 교육재단에 기탁하고 있다는 것을 포천 박윤국 시장이 취임 간담회에서 그러니까 후에 밝혀서 나온 이야기들인 겁니다. 예, 이 기사, 단련 기사들이 계속 있어요. 비영리 봉사단체 사랑의 밥차에서 또 했었던 거, 유퀴즈에서 잘 아시는 임영웅 씨도 봉사도 하시고 노래 재능 기부도 하셨다. 참 열심히 하셨던 분이다. 역시 잘 되시더라. 그리고 뜨고 나서의 이야기입니다. 뜨고 나서 미스터트롯 당선 상금으로 받은 200장의 수제화 구두 상품권을 각 30만 원짜리를 다 기부를 했어요. 첫 광고였던 쌍용차 렉스턴 광고 수익 전액 기부했고요. 2020년 6월에 소외계층을 위해서 또 1억 원을 기부했고요. 모교 공로상 상금 전액 기부. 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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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부. 수재민 돕기 8억 9천. 그때 영웅시대 이름, 또 똑같이 영웅시대 이름으로 동참을 했고요. 쭉 있어요. 2억 원 기부, 1억 원 기부, 막 계속 기부, 기부. 내성마비, 거마비 사양. 눈에 띄는 것만 쭉쭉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때 기억나는 게 또 있네요. 수해복구 2억 원 기부했어요. 이때 누적이 12억이 넘었습니다. 네. 그리고 독립영화 소풍 OST 음원 수익을 전액도 기부했고요. 전부 영웅시대 이름으로 기부하고 있습니다. 뭐 유소년 축구단. 그러니까 유소년 축구단과 장애인 축구단. 하나은행 자선축구 수익금 12억 전액 기부. 월드비전과 사랑의 열매 나눠서 기부했어요. 여기에 이제 이 밑에 이제 들어가겠죠. 요 밑에. 작년 12월에 사랑의 열매 측이다 해가지고 또 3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요 밑에다 이제 나오겠죠. 2025년 3월 해가지고 쭉 나오겠죠. 말씀드렸다시피 저 심한 얘기를 했었던 적이 없는데 이런 사람이 은행 광고 모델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닌가요? 그런 자질에 대한 의심을 어느 쪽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대체?
저도 좀 이번에 좀 답답하더라고요. 뭐 좀 답답해서 이런 얘기를 했지만 여러분들 좀 또 너무 노하지 마시고요. <laughs> 임영웅님이 산불 성금으로 4억을 기부했다는 부분들, 그리고 영웅시대 분들 또 5억 5천 이상을 지금 이제 모아놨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예, 그 소식 좀 빠르게 좀 전달드리고 싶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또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누르시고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뮤직통이었습니다.